예, 안녕하십니까, 박성진입니다. 오늘은 투싼 아이엑스 이천십이 년 R엔진 이씨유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중에 오늘은, 어, 브이지티 액츄에이터가 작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, 요 일 번 부위가 브이지티 액츄에이터 공회전값 데이터인데 지금 현재 공회전치 데이터 값이 칠십구 퍼센트 정도입니다. 보통 R엔진 같은 경우는 칠십칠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전까지 뭐 기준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보시면 여기가 두 번째가 가속할 시점입니다. 운전자가 공회전 상태에서 드라이브를 놓고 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출발할 시점에 기준이 보통 뭐 칠십구 퍼센트에서 여기 보시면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의미는 무엇이냐 그러면, 자, 가속을 하기 위해서는 출발을 부드럽게 해야 되는데 칠십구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액츄에이터 값을 올렸다는 것은 터빈 날개를 좁혀서 공기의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함으로 인해서 가속 성능이 좀 더 좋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면 차주가 어, 차가 좀 땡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. 또 여기 세 번째 시점이 보면 이제 스톨 당시에, 어, 브이지티 액츄에이터 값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칠십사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 번과 이 번, 삼 번 값을 기준으로 공회전 상태와 스톨 당시에 브이지티 액츄에이터 값이 지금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이 말은 브이지티 액츄에이터를 굳이 많이 작동시키지 않아도 이씨유에 매핑된 부스트 압력 값에 충분히 다다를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시켜주지 않았다는 겁니다. 그만큼 성능이 좋다는 의미입니다. 만일 이 액츄에이터 값이 평균 값이 십 퍼센트 이상, 만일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다 그러면 이거는 터보의 심각한 문제 내지 터보 액츄에이터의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스코프로 정밀하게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데이터라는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